안녕하십니까, 레드입니다. 일단 제가 이제 학원을 갔다가 돌아왔어요. 근데 이제 할머니가 이제 어디 일찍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이제 집에 돌아와 보니까 이런 쪽지가 있었습니다. 자, 이 만원과 함께 있었던 쪽지가 정확히는 근데 여기 있었거든요. 자세히 보면은 어, 제 본명은 모자이크하고 있죠. 네. 땡땡아, 할머니가 바빠서 먼저 간다. 만원 두고 갔다. 옛날 치킨 하나 먹고 엄마 올 때까지 있어. 할머니가. 오늘의 제 계획은 그냥 옛날 치킨으로 가겠습니다. 네. 오늘은 어, 그 이환님이 알려주신 그 치킨 밥 있죠? 치밥. 이환님식 치밥은요. 어, 닭가슴살 찢은 다음에 밥 비비고 그 다음에 이제 어, 또 초고추장 넣고 양념 넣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치즈도 전 넣을 겁니다. 네, 근데 초고추장 어딨냐? 네, 초고추장 여기 있네요. 네, 초, 초, 초고추장. 네, 초고추장. 자, 그리고 초고추장. 어, 그리고 밥이 있으려나? 자, 어, 자, 그러면 가서 보시죠. 가봅시다. 이 세종대왕님과 함께. 옛날 통닭. 자, 저 앞에 제 거에 튀겨지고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치즈 안 사왔다. 괜찮아요. 그냥 먹으면 돼요. 네, 일단은 콜라, 치킨무, 그리고 양념 두 종, 치킨, 그리고 어, 머스타드, 그리고 치킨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어, 보겸님도 그렇듯이 치킨의 인시는 이제 어, 치킨 무 국물로 열죠. 어우, 강력하네요. 어우, 이거는 진짜 제가 배고파가지고 먹는 먹방이에요. 학원에서 배고파 뒤진 줄 알았습니다. 자, 바로 먹어볼게요. 와, 이거지. 아, 뜨거워, 씨. 아.
아, 뜨거워. 와. 자, 일단은 이제 이렇게 치킨을 찢었고, 그리고 그 다음에 밥도 했고, <clears throat> 이제 초고추장만 조금 넣어주면 되는데 먹을 만큼 조금만 넣어주랍니다. 다 비볐습니다. 와. 자, 한입 먹어볼게요. 치밥 비주얼. 와. 와.
동치미 하나 뽑아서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 어? 와, 이거 완전 맛있는데? 행복해. 와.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와, 완전 맛있네요. 그러면 끝!